다음은 의사일정 제62항 시정질문에 대한 답변의 건을 상정합니다. 김보라 시장님 나오셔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성시장 김보라입니다. 답변에 앞서 시민을 위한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안정열 의장님과 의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안성도시공사 설립과 관련한 최승혁 의원님의 질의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민선 8기 출범 이후 집행부는 도시공사 설립과 관련한 의원님들의 의견을 겸허히 수용하여 지난 1년 남짓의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시민 설명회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도시공사 설립의 필요성과 타당성을 시민들께 설명하고 의원님들께도 이해와 양해를 구하는 일에 나름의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성도시공사 설립을 위한 사전 절차와 과정 그리고 타당성 용역 결과에 있어 아직 충분히 납득하거나 명쾌하게 동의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다고 이해합니다. 따라서 필요하다면 지금이라도 집행부와 의회가 함께 머리를 맞대 도시공사 설립 타당성 용역을 재추진함으로써 어떠한 미혹 없이 모두의 이해와 지지를 기반으로 한 명분 있는 가부간의 결정이 하루빨리 매듭되길 이 자리를 빌어 제안합니다. 우리를 둘러싼 주변의 환경이 그 어느 때보다도 급변하고 있고 우리에겐 더 이상 지체할 시간도 이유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앞에는 기회와 절망이라는 카드가 동시에 놓여 있습니다. 대의민주주의 제도 아래에서 우리가 어떤 카드를 손에 쥐느냐는 온전히 집행부와 의회의 몫일 것입니다. 재추진할 용역에서는 절차의 투명성과 결과의 객관성을 최우선으로 과업 수행 전반에 걸쳐 의원님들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고 과정을 세세히 공유하며 토론회, 공청회, 설명회 등 시민과의 폭넓은 공론화 과정을 거쳐 의회와 협의하고 시민과 소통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사장 임용과 관련한 절차는 현재 정식 공고를 거쳐 임원추천위원회를 통해 선출하는 것으로 법에 규정되어 있으며 임원추천위원회는 공정성 확보를 위해 안성시 의회에서도 3명의 위원을 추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만 이와 별도로 인사청문회 방식을 포함해 공정성을 담보할 수 있는 다양한 채용 방안을 용역 과업에 포함시켜 전문성을 가진 경쟁력 있는 인재가 개발의 책임자로 임명될 수 있는 길을 의원 여러분과 함께 찾아내겠습니다.
더불어 의원님께서 우려하시는 재정 문제와 관련하여 시의 재정 자립도는 재정활동에 필요한 자금을 어느 정도 자체 조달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로서 도시공사 설립 시 재정적 부담을 측정하는 기준이 아님을 지난 시정질의 답변을 통해 상세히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우리보다 재정자립도가 낮은 양주, 포천, 양평과 우리와 재정자립도가 비슷한 남양주, 구리, 파주가 이미 도시공사를 운영 중이고 더욱이 출자금으로 예상된 427억 원 규모의 설립 자본금은 안성시 전체 재정 운영 규모에 비추어 판단할 때 별다른 영향을 주지 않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11월 5회 추경을 통해 예산이 수립되고 안성시 도시공사 설립 타당성 용역이 재추진되면 의원님들께서 우려하고 계신 재정 관련 사항 역시 다시 한번 재차 세밀하게 검토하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안정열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 저는 그동안의 크고 작은 성과로 시민 여러분께 칭찬과 격려도 많이 받은 반면 의회와의 관계로 질타도 많이 받았습니다. 의원님들도 저와 같은 처지일 것이라 생각됩니다. 집행부와 의회가 오직 시민을 중심에 두고 함께 소통할 때 비로소 시민들로부터 진정한 박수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한치의 양보 없이 평행선을 유지했던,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시민의 가슴을 더욱 분통 터지게 만들고 있는 도시공사 설립 문제를 대승적 차원에서 집행부와 의회가 다시 한번 머리를 맞대 고민하고 해결함으로써 진정 신뢰받고 인정받는 집행부와 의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시정 질문에 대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시정 질문에 대한 답변을 모두 들었습니다. 최승혁 의원님, 답변 내용에 대하여 보충 질문하시겠습니까? 최승혁 의원님께서 보충 질문을 신청하셨습니다. 최승혁 의원님께서는 질문 방식과 답변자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문일답으로 예. 네, 최승혁 의원님께서 시장님께 일문일답을 신청하셨습니다. 안성시의회 회의규칙 제77조 제5항 규칙에 따라 일문일답의 경우 답변 시간을 포함하여 60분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규정 시간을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최승혁 의원님과 김보라 시장님 나오셔서 보충 질문 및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공도 양성 원곡 지역구의 더불어민주당 최승혁 의원입니다. 보충 질의에 앞서 지난 7월 안성시의 동신산업단지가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로 선정됐습니다. 시장님과 공직자들의 노력이 결실로 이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고생하셨다는 말씀드리며 감사드립니다, 시장님.
네, 고맙습니다.
네, 보충 질의 시간을 허락해 주신 안정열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본 의원의 시정질의에 답변해 주신 김보라 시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보충질의 시작하겠습니다. 그동안 옆 도시의 발전을 피부로 느끼지 못하고 눈과 귀로만 듣던 안성 시민들이 도시공사 설립에 많은 기대와 알고 싶어하는 부분들이 있어 보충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안성시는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로 지정과 더불어 수도권 내륙선과 평택 부발선 철도 사업 등 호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들을 살리기 위해 주체적이고 전문적인 개발사업 기구를 만들어야 합니다. 시장님께서도 공사 설립이 지역 개발의 차원을 넘어 시민 행복과 시민 이익에 초점을 맞춘 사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속 가능한 안성시를 만들려면 쓰레기를 치우는 것에만 역할을 했던 시설관리공단 체제에서 쓰레기를 자원화하는 사업과 추후 들어올 철도와 대중버스 관련한 대중교통 관련 사업 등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런 사업들을 하기 위해 안성시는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있는지, 시장님이 그리는 만들고 싶은 도시공사는 무엇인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최승혁 의원님의 답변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들고 싶은 도시공사라기보다는 우리 안성시에 꼭 필요한 도시공사의 기본 가치는 민선 8기의 중심 가치인 시민 중심, 시민 이익입니다. 시민 중심이라고 하는 말은 공사가 만들어지고 운영될 때 어떠한 방식으로 누구를 중심에 두고 운영될 것인가를 대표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사 운영과 사업 진행에 있어서는 시민이 중심이 되고 시민이 참여할 것입니다. 그리고 공사에서 진행된 사업의 이익은 누구 개인이나 어떤 기관에 그리고 민간 업체가 아니라 시민에게 그 이익들이 환원되는 개발들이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지역 균형 발전과 시민의 복리 증진을 핵심 과제로 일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안성에서 있었던 모든 개발 사업들은 대부분 민간 업자나 아니면 LH, GH 등이 참여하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성시 시민들의 의견들이 주도적으로 들어가기에 어려웠었고 또 개발의 방식들이 안성의 장기적인 발전 계획 속에서 부분을 이루어지면서 이루어지기 힘들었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도시공사를 설립해서 시민의 뜻을 모아서 시민이 원하는 사업을 안성시가 주도하는 개발 추진으로 거기서 나오는 이익금들을 시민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환원하려고 합니다.
관련 규정에 따라서 기존에 있던 공단을 왜 공사로 전환하려고 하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규정에 의해서 공단은 지금 시에서 주는 위탁사업밖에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공사는 위탁사업과 개별 사업들을 동시에 추진할 수 있습니다. 실제 공사가 만들어졌을 때 들어가는 운영비나 이런 것들은 큰 차이가 있지 않을 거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공단을 공사로 전환하지 않을 이유는 없다고 보입니다. 2000년도에 설립한 안성시설관리공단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것처럼 체육이나 환경, 복지 분야의 시설들을 시에서 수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1년에 300억 규모의 예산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예산들은 계속 더 증가할 거로 보입니다. 시설관리공단이 도시공사로 전환하게 되면 공단이 갖고 있었던 권리, 의무, 고용관계는 모두 승계될 것입니다. 대신 개발사업의 전문가를 도시관리본부장으로 채용하고 개발사업부서를 신설하게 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공사가 만들어지면 혹시나 적자를 보지 않겠나, 할 수 있는 사업 내용들이 안성에 별로 많지 않지 않냐, 이런 우려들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선은 현재 안성시가 각 부서에서 추진 중에 있는 신규 공공건축 사업을 건립에서부터 운영까지 전문적으로 도시공사가 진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서두에 최승혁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소부장 특화단지 동신산단 개발부터 시작해서 각종 지역에 있는 산단 개발도 도시공사가 직접적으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도시공사 설립이 되면 개발 이익이 외부로 유출되는 것을 막고 이익금을 공공 분야에 투자해서 발전된 안성, 앞으로 살고 싶은 안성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늦어지면 저에게 온 기회들을 놓친다고 생각합니다. 의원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심사숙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설명 감사합니다. 시장님 답변에서 도시공사 설립 타당성 용역을 다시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저번 용역과 똑같은 내용의 용역을 다시 하는 건 중복 예산이다. 그래서 예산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기존 용역과 다른 용역을 하시겠다고 한다면 어떤 용역을 하시겠다는 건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21년도에 진행한 공사전환 타당성 용역 및 조직 진단과 관련돼서는 우리 안성에 왜 공사가 필요하고 공사로 전환됐을 때 어떤 우선적으로 추진해야 될 개발 사업이 있는가를 중심으로 보고, 조직 진단은 현재 공단을 공사로 전환했을 때 현재 공단의 조직들을 어떻게 재편해야 되는가가 중심이었다고 봅니다. 하지만 다시 설계하는, 다시 시행하게 될 공사 타당성 용역과 관련돼서는 그동안 우리 의원님들께서 우려해 주신 말씀들을 최대한 이렇게 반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적자 볼 수 있지 않겠냐, 개발 사업이 그렇게 많겠냐, 공사가 할 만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1차 타당성 연구 용역에서도 개발 사업과 관련된 내용들을 검토했지만 조금 더 신규 개발 사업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시민들과의 설명, 그다음에 공감대가 부족하지 않냐라고 하는 의원님들의 의견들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1차 때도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했고 70% 이상의 시민들이 찬성의 의견을 주었지만 시민 설문조사를 보다 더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민 설명회나 공청회 그리고 의회와의 토론회 등 다양한 방식의 여론을 확인하는 작업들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의원님들께서 제기하신 채용의 공정성과 관련된 문제는 법에서 제한 규정하고 있는 것들을 더 넘어서서 인사청문회 방식을 도입해서 어떻게 하면 채용의 공정성을 담을 수 있는 부분과 관련돼서도 용역에 담아 추진하려고 합니다. 네.
예, 공사 사장을 포함한 임원과 직원 채용 시 인사청문회 방식을 수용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방의회가 지방자치단체 산하기관장 인사청문회를 열 수 있는 지방자치법 제47조 2항 인사청문회 개정안이 지난 3월 시행됐지만 아직 우리 안성시에는 관련 조례가 없습니다. 인사청문회 조례를 제정한다고 해도 강행규정이 아니기 때문에 지방자치단체장은 인사청문을 요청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인사청문회 조례 제정을 받아들이고 인사청문회 제도를 도입하겠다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주민생활과 밀접한 시민들이 간절히 희망했던 공영 마을버스 사업 예산이 또다시 삭감됐습니다. 시민의 일상생활은 물론 삶과 직결된 다수의 사업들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안성시의회가 아직도 정쟁을 멈추지 않는다는 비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의회는 시정 운영 발목을 잡고 시는 의회를 무시한다는 지적에 대한 시장님의 입장과 이번 추경에서 삭감된 예산 관련해서 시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그 23년 본예산이 9,900억 정도 됩니다. 그중에서 392억 원이 삭감이 됐습니다. 시가 가용해서 쓸 수 있는 예산 2,700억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14.5%가 삭감된 것입니다. 경기도 31개 시군 아마 전국에서도 유례 없이 많은 예산들이 본예산에서 삭감되었습니다. 그리고 3회 추경에서도 저희가 제출한 예산 219억 중에서 한 100억 정도, 그래서 45.8%가 삭감됐습니다. 이번 사회 추경에서도 288억을 증액해서 편성했는데 17.7%인 51억 원이 삭감됐습니다.
많은 예산들이 삭감되면서 저희가 사전 절차를 그리고 시의회의 설명을 얼마나 부족하게 했을까, 혹시나 예산 편성 과정에서 부족한 부분이 없었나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번 사회 추경 같은 경우에는 2023년도에 마지막으로 하반기까지 저희가 사업을 수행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꼭 필요한 사업들만을 추려서 편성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부분들이 삭감돼서 실제로 이 사업이 진행됐을 때 시민들에게 돌아갈 수 있는 편익들이 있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이 진행되지 못한 거에 대해서 매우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특히나 우리 최승혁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시내버스, 공공버스와 관련돼서는 많은 마음이 착잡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 안성맞춤 공영 마을버스는 단순하게 올해 이렇게 만들어진 내용들이 아닙니다. 2022년부터 이렇게 추진한 사업이고요. 실제로 21년도 저희가 용역을 통해서 시민 여러분들과 그리고 또 전문가들과 그리고 민선 7기 의회와 함께 만들었던 내용들입니다. 근데 그런 내용들이 조례는 상정되지도 않고 그다음에 예산은 매번 이렇게 삭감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답답하고 시민 여러분들한테 왜 공영 마을버스가 진행되고 있지 않은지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난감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저희 안성시는 서울시, 경기도, 충청도의 길목을 잇고 있는 교통의 요충지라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 시민 여러분들한테 여쭤보면 자동차가 없는 사람은 안성에서 살기가 너무 힘들다. 교통이 불편해서 안성에서 이사를 갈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유일하게 전철이 없고 버스 회사도 하나밖에 없는 곳이 안성입니다. 79개 노선 중에서 하루에 10번 미만으로 다니는 노선이 60개나 되는 곳이 안성입니다. 어떤 동네는 하루에 버스가 2번밖에 가지 않습니다. 이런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가 20년 8월부터 2년 동안 대중교통계획 용역을 수행하면서 만들어낸 안이 바로 공영마을버스 사업입니다. 공영마을버스 사업은 버스 노선의 공공성을 확보하고 대중교통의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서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우선은 6개 노선을 계획하고 시범적으로 운행하고 그 성과를 봐서 더 많은 지역으로.
시장님, 좀 중지해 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도시공사 우리 답변이지 지금 우리 공영버스 그건 아닌데.
아니, 지금 최승현 의원님께서 추경에 대해서 의견을 물어보셨잖아요.
보충질이니까요.
아니, 보충질은 그건 아닌데.
네, 마무리.
예?
마무리.
네.
아니, 질문에 대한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하고 이야기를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르신들 시내 나와서 시청에 한번 오려고 하거나 복지관을 가려고 해도 걸어 다녀야 된다, 버스 이용하기 너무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기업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인하기 힘든데 특히나 대중교통에 불편해서 산단까지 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도에 사는 학생들 200명이 가온고등학교를 아침마다 다니면서 너무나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6월에는 700명의 기업인들이 11월에는 4,200명의 학부모가 공영마을버스 사업을 조속히 추진해달라는 건의서를 시하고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이중섭 운영위원장님이 얘기하신 통학생들을 위한 통학버스 비용을 학교에 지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통근버스는 등하교 시, 하교 시 한 번만 운행하기 때문에 일부 아이들밖에 이용할 수 없습니다. 마을 공영버스가 운행됐을 때 더욱더 효율적으로 많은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시장님.
그리고 네, 아니 마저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기존의 운수회사의 동의 문제와 관련돼서도 의원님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 22년 10월 백성운수는 공영마을버스를 찬성한다, 적극 협조할 것이라고 하는 입장문을 시에 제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시의회에서 제기했던 전문성과 관련된 문제는 13억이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경기교통공사에 위탁하는 방안으로 수정했습니다. 이제 시민들과 안성시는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의회만이 결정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시장님, 저 그만하세요.
아니, 마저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우리 이제 공영버스에 대해서는 지금 뭐
네. 아니, 공영버스 이제 그만할 거예요. 다 했습니다. 공영버스 얘기는.
공영버스 얘기하지 마시고 공사에 대해서만 얘기하세요.
네.
공사.
아니, 다른 또 추경에 대한 할 얘기 있습니다. 삭감된 내역을 보면 사진, 영상 촬영 장비 삼각대가 파손되어 직원이 카메라를
아니 그거 아니 시장님, 아니 그건 아니지요.
아니, 추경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고 질문을 하셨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 공사에 대해서 저기지. 아니 시장님 들어가셔요. 시장님 들어가셔. 아니 시장님 들어가셔.
아니, 제가 질문을 한 거니까요. 네.
아니 질문을 그런 질문 하면 안 되지. 시장님 일단 들어가셔요. 아니, 공사에 대해서만 해야지 왜 무슨 뭐 저기 저 뭐 공용버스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아니죠. 지금 예산을 지금 저기 가지고.
아니,
최승혜 의원 저 공사에 대해서 다 질문하셨습니까?
네, 시장님, 예, 일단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예. 마무리 발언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안정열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도시공사는 단순히 토목공사를 하는 기구가 아닌 안성시를 지속 가능 발전이 이뤄진 대표적인 도농복합도시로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핵심 기구라고 생각합니다. 전문적인 도시개발 기구를 통해 지역의 난개발을 극복하고 안성 발전의 기틀이 될 택지 개발과 산업단지 그리고 미래 농업 증진과 역세권 개발 등의 조성으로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공공서비스 및 인프라 개선을 이뤄내야 합니다. 오늘날은 속도가 성공과 실패를 좌우하는 시대입니다. 시대의 변화 속에 일치하는 그 대처야말로 지역 발전으로 이어지는 첫 걸음이자 시작이 될 것입니다. 또한 시의원으로서 조례와 예산을 심사할 권한이 있습니다만 그것은 권한이기도 하지만 심사에서 시민의 의견을 반영하고 시민의 목소리를 받들어야 하는 의무이기도 합니다. 예산을 삭감하고 조례를 부결시킨다면 납득시킬 만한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반대를 위한 반대가 아니라면 잘못된 부분을 명확히 지적하고 수정해서 추진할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 줘야 합니다. 존경하는 안정열 의장님, 동료 의원 여러분, 개원 후 1년여 시간을 돌아보고 시민 여러분께 실망을 드린 것에 대한 반성과 자성으로 남은 임기 정당의 이익보다 시민의 이익을 위한 의정활동 합시다. 이상으로 보충질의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것으로 보충 질문 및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시정 질문에 대한 앞으로는 질문에 대한 보충 설명이나 일문일답 이런 식으로 그 취지에 맞는 저기만 해주시기를 앞으로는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원활한 회기 진행에 협조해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들과 공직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끝으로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가정의 건강과 기쁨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며 이번 한가위 사랑하는 분들과 따뜻한 마음으로 나누는 좋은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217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 산회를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